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 대표 권민혁입니다. 오늘 또 만나보실 차량은 더뉴 코란도 스포츠 차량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매장에 이제 열여덟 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인기가 너무 좋아요. 들어오면 금방금방 다 팔리는 차량입니다. 그냥 코란도 픽업이 아니라 더뉴 코란도 스포츠 차량입니다. 어, 지금 댕댕카 추천 매물 한 다섯 대 정도 추려보았는데요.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 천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사륜 익스트림 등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라 보시면 되시겠고요. 웬만하면 사륜 사시는 게 좋아요. 이게 후륜 기반이다 보니까, 어, 픽업류는 사륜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칠만 삼천 킬로미터, 아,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G색깔의 하드탑까지 되어져 있는 매물입니다. 하드탑 깔끔하게 설치가, 설치되어져 있고요. 십이월 이일날 입고가 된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 금방 나가니까요. 어, 난 깔끔하고 주행 짧은 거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 주셔야 됩니다. 금방 다 나가버립니다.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뒷좌석도 깔끔하죠. 매트 다 깔려있고 보시다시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또 탑재가 되어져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고 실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로 짧게 짧게 주행한 차량이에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져 있네요. 뭐 다 기본 옵션이지만 뭐 이 당시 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 당시 차량들이. 하지만 관리 상태 좋습니다. 옵션은 뭐 코란도 스포츠가 큰 옵션은 없으니까요. 어, 보시다시피 후방 카메라 주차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오고 있고요. 깨끗해요. 뒷좌석 열선도 있고, 어, 트렁크 적재함 공간도 깨끗하죠. 그리고 배터리도 신품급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사고 유무는 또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교환도 없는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보증보험 가입 가능합니다. 익스트림 에디션 차량이고요. 하드탑 컨비니언스 패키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깔끔한 차량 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천삼백만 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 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다음 차량은 구백십만 원입니다. 구백십만 원 차량. 보시면 익스트림 등급입니다. 씨엑스 세븐 익스트림 등급의 차량이고요. 십칠 년 일월식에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외관 보시면 G색깔이에요. G색깔이고 하프탑, 하프탑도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 어, 개인 이전이 또 가능한 차량이에요. 이전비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
외관도 깔끔하고 실내도 깨끗하게 잘 사용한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단 매립이 또 되어져 있네요. 시트도 깔끔하고 실주행거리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쭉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특별한 옵션이 없다 보니까 열선 핸들 되어져 있고 접이식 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 이 차량은 통풍 시트, 스마트 키에다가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옵션도 꽤 많이 들어가져 있죠. 이 정도면 아마 더뉴 코란도 픽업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정도면 옵션이 훌륭하다는 거, 통풍 시트가 있다는 거 옵션 좋다는 거거든요. 사고 유무는 단순밖에 없습니다. 교환은 아니고 판금입니다. 펜다하고 문짝 이렇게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이에요. 예, 원동기, 변속기 큰 누유는 없으나 미세 누유는 좀 찍혀져 있네요. 예, 중고차 보증보험, 보증보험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구백십만 원, 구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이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연식이 있다 보니까 누유는 좀 있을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미세 누유는 흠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타고 계신 차량도 떠서 보면 다 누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중고차에서 사지 말아야 될 차, 미세 누유까지는 괜찮아요. 누유 찍혀 있으면 사시면 안 됩니다. 누유 찍혀 있으면 사시면 안 됩니다. 네, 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다음 차량은 씨엑스 세븐 클럽 등급의 차량이에요. 더뉴 코란도 픽업 차량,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하드탑까지 다 되어져 있네요. 하드탑도 완료된 차량입니다. 팔백이십만 원, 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시트도 깨끗하고 뒷좌석도 깨끗해요. 앞에 뒤에 모두 다 깔끔하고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뛴 차량입니다. 네, 스마트키 되어져 있고요. 접이식 미러, 그리고 오토 에어컨은 빠졌네요. 근데 버튼 스마트키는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어, 내비유카 상단으로 또 매립이 되어져 있습니다. 상단 매립 된 차량이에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누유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어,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있습니다. 문하고 휀다 교환 있고 뒤트렁크 교환 있습니다. 단순 교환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는 없네요. 그리고 보증보험 가능하고 십이월 십구일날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네, 팔백이십만 원. 팔백이십만 원에 또 댕댕카에서 하드탑 장착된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팔백팔십만 원. 팔백팔십만 원이고요. 마찬가지로 하드탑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제 또 하드탑 장착하려면 옛날에는 뭐 백만 원 언더로 했잖아요. 칠팔십만 원이면 했는데 이젠 백오십만 원 달라요. 백오십만 원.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십팔 년형이고요. 팔백팔십만 원. 패션 등급입니다. 사륜구동이고요. 외관도 깔끔하고 쥐색 바디, 쥐색 바디 차량입니다. 깨끗하게 손질 잘 되어져 있고요. 휠타이어 상태 깔끔해요. 휠타이어 상태 깔끔하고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어, 전반적으로 괜찮죠, 여러분들? 버튼 스마트 되어져 있고 정품 내비, 정품 내비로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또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개중에 가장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네요. 열선 핸들 필수죠. 요즘 같은 겨울철에. 제 차가 열선 핸들이 없는데 너무 추워요. 열선 핸들 있는 거 겨울철에는 필수입니다. 열선 핸들 되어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적재함도 지금 하드탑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팔백팔십만 원, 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이네요. 벌써 마지막 차량도 팔백팔십만 원이에요. 어, 이 차량 사륜 등급이고요. 익스트림 등급입니다. 은색깔 차량이고 하드탑 되어져 있습니다. 어, 휠 타이어 전부 다 바꿔놨어요. 휠 타이어도 바꿔놨습니다. 어, 페리 버전이고요. 신형 버전입니다. 어, 트레일링 하지 장착하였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되어져 있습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고 roof rack도 되어져 있습니다. 외관 딱 봐도 멋있죠? 멋있게 잘 꾸며놓은 차량이고 에이티 타이어 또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휠도 깔끔한 차량. 일월 육일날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팔백팔십만 원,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어, 이 차량 저는 좀 탐나네요. 제 지인이 만약에 코란도 픽업 산다고 하면, 어, 이 차량도 저는, 저는 좀 적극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열선 다 들어가져 있고 통풍 시트까지, 통풍까지 옵션 들어간 차량이에요. 깔끔한 차량 또 소개해드리고 있고, 열선 통풍 시트에 프로토 에어컨, 열선 핸들, 후방 카메라, 프로토 에어컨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적재함, 커버 전부 다 철판 커버 씌워져 있고, 연식 있다 보니까 좀 녹은 좀 쓸어있지만 철판 깔았으니까 상관없겠죠, 여러분들. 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팔백팔십만 원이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사고는 없는 차량이에요. 누유도 없습니다. 누유도 없는 차량. 완벽하죠, 여러분들? 이 정도면 완벽하다고 봅니다. 일월 오일날 입고가 되었어요. 일월 오일날 입고된 차량입니다.
팔백팔십만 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타이어까지 에이티 타이어로 튜닝된 차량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뉴 코란도 픽업 차량 한 다섯 대 정도 보여드렸는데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어, 탁송도 가능하니까 편히 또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습니다.